네, 안녕하세요. 가치팝시다의 김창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촬영한 계기도 주변 사람들 요청에 의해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나 이제 지인들을 소개함으로써 커머스를 운영함에 있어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 또한 많은 분들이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를 계기로 이제 댓글이나 오픈 채팅방에서도 강의는 따로 안 하시는지 여러 문의를 주시고 하셨고, 또 이제 강의만이 목적이 아니고 커뮤니티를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요즘처럼 이제 힘든 시기에 이제 강의란 매개체로 다시 한번 뭉치게 하는 이제 새로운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저희 이제 가치팝시다 강의의 이제 차별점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가치팝시다의 강의의 차별점은 이제 현장에서 나오는 이제 짬밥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 동안 온라인 커머스를 이제 운영하면서 만들어놨던 이제 강사들의 노하우를 가감없이 전부 오픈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 또한 이제 강의만 목적을 두고 하는 게 아니라 현직에 계속 커머스를 운영을 하면서 시기마다 발생되는 이벤트에 이제 대응하는 방법들, 그리고 카테고리별 세부적이고 전문적인 내용 등 실제 운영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지식까지도 속속들이 이제 교육을 통해서 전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는 강의로서 끝날지 몰라도 소규모 모임 등을 통해 그 외적인 부분까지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말 그대로 너도 팔고 나도 팔고 새로운 커머스의 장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저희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주차 강의는 이제 저희 운영 노하우가 담긴 이제 소싱의 시작부터 판매 채널 등 이제 전반적인 저희 속살들을 낱낱이 공개해 드릴 예정이고, 그중 요즘 가장 매출이 높은 쿠팡에 대해 집중적으로 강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위챗을 좀 다 개개인적으로 대표님들이 만들어서 중국에 있는 저희 현재 현지에 있는 형제회사 직원들하고 일 대일 채팅방을 다 만들어 드리고 각각 오픈해서 일 주차부터 샘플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주차 강의는 이제 사, 사입하는 제품에 대해 실제 중국과 한국에 각각 사무실이 있고 강의도 많이 하시는 제가 대표님을 모시고 제품을 선택함에 있어 이제 인증 관련 문제, 세금 관련 문제, 통관까지 낱낱이 알려드리는 이제 심화 과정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삼 차 강의는 현재 로켓 그로스도 많이 하시죠. 이제 그로스의 강좌를 한번 또 모셨습니다. 그로스 강좌를 통해서 그로스로 월 일억 정도 매출을 뽑아내는 방법도 공유해드릴 예정이고, 또 요즘 또 핫한 뭐 커머스 중에 하나 이제 톡디에 대한 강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 주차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신 저희 또 강사분이 또 한 분 계시죠. 그분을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완벽하게 지배하는 방법, 또 하나 이제 광고를 하, 하지 않고서 영상으로만으로도 뭐 한 천 개씩 물건을 파시는 방법도 공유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도 강사를 모셨고요. 마지막 오 주차에는 일 대일로 저희가 붙어서 이제 씨에스 앞으로 해나, 해 나가야 될 과정, 그리고 그동안 뭐 샘플이 왔던 부분에 대해서 뭐 좋고 나쁘고 어떻게 바꿔야 되겠니, 이런 모든 부분에서 이제 씨에스 과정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번째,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 강의는 첫째, 현재 상품 소싱을 어려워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두 번째, 사이트별로 운영 방식을 몰라서 혼자 답답해하고 계시는 대표님들도 역시 환영합니다. 셋째, 광고는 운영을 하고 있는데 광고 매출이 나오지 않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넷째, 주변에 동종업계 사람이 없어서 소통이 하고 싶은데 소통을 할 수 없는 분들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이 사업이 망하면 나는 죽는다는 각오로 임하시는 분들은 꼭 수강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저희 강의 장소와 시간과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강의 장소는 이제 대전이란 지역 자체가 이제 전국의 중심이기 때문에 대전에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강의 시간은 총 오 주차에 걸쳐서 주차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고, 중식과 석식은 저희가 모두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저녁 자리에는 참석을 하셔서 강의 외에 인프라를 구축하는 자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점심은 이제 굶어도 좋으니 저녁 자리는 필히 명함 들고 참석하셔서 꼭 좋은 인프라를 구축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 또한 이제 저녁 자리에서 강의보다 더 중요한 사람들과 만나고 친해졌으며, 어찌 보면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자연스러운 관계 형성이야말로 큰 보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한 회사의 대표로서, 한 가장의 이제 제가 가장으로서 회사의 모든 것을 제가 오픈하면서 준비한 유튜브와 오프라인 강의입니다. 제가 하는 강의와 유튜브의 내용이 백 퍼센트 맞다고는 솔직히 확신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또한 모두를 제가 이제 성공시키기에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쌓아놓은 이제 인맥화, 인맥하고 인프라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현재 잘하든 못하든 저는 지금 늦은 나이에 온라인 커머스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해서 현재 이 자리에까지 올라와 있고요. 지금도 이제 새로운 커머스 시장이 있으면 무조건 입점해서 들어가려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현재 진행형 대표 겸 직원이자 여러분의 형제이며 동생입니다. 저희 강의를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도 꼭 성공하고 좋은 사람 만났다는 소리를 들어야 제가 새롭게 도전하는 이 사업이 인생의 좋은 마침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